네, 안녕하세요. 무슨 뭐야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완구 알씨, 자, 에스 팔십은 자, 보시면 접점 부하에다 녹청, 부식 제거, 습기 제거, 그 다음 윤활작용, 잡음, 잡음도 없애는데요. 전자제품을 뿌리면요, 자, 죽은 전자제품도 살아납니다. 진짜로 끝내주는 제품이에요. 자, 구덩이도 다 뿌리시고요. 이미도 뿌렸지만 왼손으로 하기 어려워서 지금 이 정도까지만 하는데 사실 여기 다 뿌려놨어요. 그리고 플라스틱 뿌리면요, 청소할 때 되게 편합니다. 자, 물청소합니다. 이쪽도 하시고, 이런데, 이런데 구석구석. 아, 그 다음에 쇼 있죠, 쇼, 쇼, 쇼 샤프트도 넣으면 쇼게도 되게 좋아요. 쇼게도. 자, 쇼게도 넣고, 자, 뒤집어가지고, 이쪽도. 좋아. 좋아. 자, 다 뿌리시고, 자, 이제 물 청소할 때 집어넣습니다. 물을 어떻게 집어넣으면요, 완전히 부어버리세요. 이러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청소하면 됩니다. 오케이. 청소 다 하고, 물 다 뿌리면 됩니다. 다 뿌리시고, 그리고 어, 더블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 말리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기자재도 죽지 않고 살합니다. 오케이. 제품 바로 에스디 팔십입니다. 짱입니다요. 와우.